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아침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오늘도 거룩하신 주님의 존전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마치 어두운 밤을 보내고 간절히 새벽을 기다리는 파수꾼처럼 우리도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며 주님 앞에 나아왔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우리의 영혼도 주님을 향한 갈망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의 지혜는 우리의 영혼을 채우지 못하고 세상의 부요함은 우리의 마음을 채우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영혼에 만족함을 주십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를 살 동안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으로 인해 우리 영혼이 충만케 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유월 호국 보훈의 달과 북한 선교의 달을 맞이하여 한반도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며칠 전 새벽 북한의 정찰 위성 발사로 인해 온 국민이 불안을 경험했습니다. 유엔과 나토의 사무총장이 정찰 위성 발사를 규탄하였지만 북한은 그 모든 것을 무시한 채 추가 발사를 예고했다고 합니다. 북한의 주민들은 지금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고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아사자가 속출하고 있는데 이들은 전쟁 무기를 개발하는 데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에 북한이 발사한 미사일 비용을 식량 도입에 사용했을 경우 북한 주민 전체를 다 먹이고도 남는 양이라고 하는데 어리석은 북한 정권은 오늘도 전쟁 무기를 개발하는 데만 여념이 없습니다. 주님, 북한이 속히 핵과 미사일 개발을 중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완화되고 평화가 증진될 수 있게 하시고 남북을 비롯한 주변 각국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의 주님, 북한의 기독교 박해 중단과 지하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한 선교단체에서 발간한 이천이십삼 년 기독교 박해 순위 일 위는 바로 북한이었습니다. 최근 공개된 북한의 반동사상 문화배격법에 따르면 종교와 관련된 책이나 영상을 보거나 소지만 해도 최소 오 년에서 십 년형에 처해지고 유입과 배포의 경우에는 최소 무기징역에서 사형에 처하는 극심한 처벌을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박해 속에서도 목숨을 내놓고 자신의 신앙을 지켜가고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어떠한 박해 상황 속에서도 숨죽여 믿음을 굳건히 지켜가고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안전한 날개 아래에 이들을 품어주셔서 생명을 보존하게 하여 주시고, 저 북녘 땅에도 주님의 구원의 강물과 생명의 강물, 그리고 은혜의 강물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새벽 시간에 욥기를 묵상하며 고난 중에 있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업의 실패와 직장의 어려움으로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질병으로 하늘이 무너짐을 경험한 이들이 있고, 오늘도 일반 병실과 중환자실을 오가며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계속되는 불합격 통보에 낙심한 이들, 높은 인생의 장벽 앞에 쓰러져 있는 이들, 캄캄한 인생의 어둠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마치 욥이 당한 고난처럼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은 언제나 예고 없이, 숨을 돌릴 겨를도 없이 무섭게 우리를 엄습해옵니다. 주님, 이러한 고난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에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주님께 간절히 기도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이길 능력이 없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무리 힘든 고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고난의 시간들을 잘 견뎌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 고난을 통과하여 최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항암 치료를 받던 중 갑자기 패혈증 진단을 받고 집중 치료를 받고 있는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혈액검사에서 감염이 확인되었고 심장과 신장 기능이 나빠진 상황 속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주님, 집사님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친히 치료하여 주시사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가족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셔서 여호와 라파의 능력으로 온전히 회복되는 기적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세미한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도 기쁨과 감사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환이 욥에게 와서 아뢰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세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그 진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침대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욥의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이었습니다. 온전하고 정직하게 살았던 참 반듯한 가정, 그리고 가정 예배를 성실하게 드렸던 참 믿음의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행복하게 살았던 욥의 가정에 비보가 전달됩니다. 하나님의 허락을 받은 사탄이 욥의 모든 소유물들과 자녀들까지 한순간에 앗아가는 그런 비보가 전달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탄에 의해서 욥이 재난을 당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총 네 가지의 재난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재난은 스바 사람들의 침략, 두 번째 재난은 하나님의 불로 인한 재난, 세 번째 재난은 갈대아 사람들의 공격, 네 번째 재난은 광야의 강한 바람으로 인한 재난입니다.
이 네 가지 재난을 구분해 본다면 첫째와 셋째는 인간에 의한 재난입니다. 인재입니다. 그리고 둘째와 넷째는 자연을 통한 재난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한 절씩 살펴보면서 이 욥이 당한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욥의 고난이 오늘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것을 함께 연결해 가면서 오늘 본문을 한 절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재난은 스바 사람들의 침략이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환이 욥에게 와서 아뢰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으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어느 날 욥의 아들과 딸들이 큰아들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있을 때 그때 일꾼 하나가 욥에게 달려와서 다급하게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보고 내용은 이랬습니다. 그 일꾼들이 소를 몰아 밭을 갈고 나귀들은 그 근처에서 풀을 뜯고 있었는데 갑자기 스바 사람들이 공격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축들을 다 빼앗아가고 종들을 칼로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하고 있는 이 일꾼 하나만 살아남아서 지금 주인님께 보고를 드립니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강도떼를 만난 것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이 강도들이 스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스바는 이 아라비아 반도의 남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위치로 말하자면 예멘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당시에 스바는 상인들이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스바의 상인들, 주로 대상들이었는데 황금과 보석과 향료와 유향, 이 상품들을 인도와 아프리카로 혹은 기타 다른 지역으로 교역을 하면서 이익을 얻었던 스바의 상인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서 이 강도짓을 한 사람들은 이 스바의 상인들은 아닐 것입니다. 대부분은 선량한 상인이었고 유목민이었는데 이 스바의 사람들 중에 일부겠죠. 저 북부 사막 지역에 존재하는 아주 호전적인 베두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주로 약탈을 일삼았다고 하는데 아마 이들이 아닌가라고 추정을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사건, 그 갑자기 강도떼가 나타나서 무방비로 있었던 이 욥의 가축들을 빼앗아가고 또 종들을 죽인 이 사건, 이 사건은 욥에게는 참으로 가슴 아픈 사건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아끼던 소와 나귀를 빼앗긴 것도 안타까운데 그 종들까지 죽임을 당했으니 아, 욥의 마음이 참 아팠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곧 이어서 두 번째 재난 보고가 올라옵니다. 두 번째 재난은 하나님의 불로 인한 재난이었습니다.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이 말은 첫 번째 재난의 보고가 채 끝나기도 전에 두 번째 사람이 왔다는 겁니다. 보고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떼와 목, 목자들을 불살랐다. 자기 혼자만 살아남았습니다. 라는 그런 보고 내용입니다. 이 두 번째 재난은 기이한 자연 현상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불이 떨어져서 양들과 목동들을 불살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불은 무엇인가? 혹자는 이 하나님의 불을 번개불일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번개불이 갑자기 떨어져서 양과 또 이 목동들을 불살랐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주장은 설득력이 좀 약한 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욥기 일 장 삼 절에 따르면 욥이 소유한 양이 칠천 마리입니다. 게다가 목동들까지 하면 굉장히 많겠죠. 칠천 마리가 되는 양과 목동들이 번개불에 의해서 한순간에 죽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좀 설득력이 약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다른 학자들은 이 하나님의 불이 번개불이라고 하기보다는 양 칠천 마리를 한 번에 태워버릴 정도의 대화재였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마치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께서 유황불로 하나님의 불을 내려서 심판을 했던 것처럼 그런 대화재가 일어난 사건처럼 말이죠. 물론 이 사건은 심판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 어마어마한 분량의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서 양 칠천 마리를 사르고 목동, 목동들까지 불살랐던 이 사건. 여러분, 이 두 번째 재난 보고로 인해 욥은 더 큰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첫 번째 재난 보고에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이 두 번째 재난 보고가 들렸으니 아마 욥은 정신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재난 보고가 채 끝나기도 전에 이제 세 번째 재난 보고가 올라옵니다. 세 번째 재난은 갈대아 사람들의 공격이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이 세 번째 재난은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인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으로 인한 재난이었죠. 첫 번째가 스바 사람을 통한 재난이었다면 이 세 번째는 이 갈대아 사람들에 의한 공격이었습니다. 이 갈대아 사람들은 주로 바벨론 지역에 살았던 사람들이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비씨 칠 세기경에 바벨론 제국이라는 엄청난 문명을 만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물론 나중에 후대에는 엄청난 문명을 만들지만 바로 이 오늘 본문이 기록될 당시인 이 고대 근동의 그런 상황 속에서는 그다지 이 큰 영향력을 미쳤던 종족은 아니었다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이 갈대아 사람들은 바벨론 남부와 아라비아 지역에 흩어져 살면서 주로 약탈을 일삼았다고 합니다. 이 지역 저 지역을 다니면서 약탈을 일삼았다고 하는데, 이 갈대아 사람들이 볼 때 이 욥, 이 욥의 종들과 낙타들은 아주 약탈하기에 좋은 대상이었겠죠. 왜냐하면 그 당시 부족들은 이렇게 모아서 함께 모여서 살았는데 이 욥의 종들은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는 유목을 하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얼마나 공격하기가 좋겠어요. 그래서 이 갈대아 사람들이 이 욥의 종들과 낙타들을 약탈했던 것입니다. 그 공격에서 살아남은 이 한 사람이 보고를 하는 겁니다. 갈대아 사람 세 무리가 갑자기 낙타떼에게 달려들어서 모두 끌고 갔습니다. 종들은 다 칼로 죽였습니다. 저 혼자만 살아남아서 보고를 지금 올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갈대아 사람들이 세 무리를 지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세 부대로 나누어서 공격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일시적으로 전면전을 한 것이 아니라 세 부대로 나눠서 공격을 했다라는 것은 아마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삼 절에 따르면 욥이 소유한 낙타가 삼천 마리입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가 삼천 마리 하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싶지만 여러분, 낙타가 삼천 마리다 생각해 보십시오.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 게다가 낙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낙타를 이끌어가는 목동들까지 있으니 굉장히 그 수가 많았겠죠. 그러니까 이 갈대아 사람들이 한 번에 전면전으로 공격하기에는 부담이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 떼로 나누어서 공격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욥의 목자들과 이 낙타들이 생각할 때에는 이건 정말 예상치 못한 공격을 당한 것이죠. 그래서 낙타들을 다 빼앗기고 종들은 칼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 세 번째 공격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욥이 얼마나 정신이 없었을까요?
얼마나 마음이 철렁했을까요? 아마 요즘 말로 말한다면 욥의 멘탈이 나갔을 것입니다. 정신이 혼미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네 번째 재난 보고가 올라옵니다. 네 번째 재난은 광야의 강한 바람으로 인한 재난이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이 비참한 소식들이 연속적으로 들려오는 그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 어느 하나 슬퍼할 겨를도 없이 네 번째 재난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물론 모든 재난이 다 아프고 슬펐지만 욥에게 있어서의 이 네 번째 재난 보고는 가장 큰 충격이었습니다. 욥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했던 그 자녀들, 자신의 목숨보다도 더 소중했던 그 자녀들이 한순간에, 그것도 열 명 전부 다 한자리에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종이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당신 아들, 딸들이 큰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광야에서 강풍이 불어왔습니다. 그 바람이 집 네 모퉁이를 내리쳤고 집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당신들 자녀 모두가 그 속에 깔려서 모두 죽었습니다. 라는 보고. 그 열 명의 자녀들이 한순간에 죽는 불상사가 발생을 한 것이죠. 이 욥의 가정은 참 믿음이 좋은 가정이라고 했죠. 욥의 자녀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 경건한 가정이었습니다. 그 어느 가정보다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 자녀들이 함께 식사하면서 어, 얼마나 자녀들끼리 얼마나 우애도 좋습니까? 그렇게 행복이 넘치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이 일순간에 깨져버린 것입니다. 순식간에 비탄에 빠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네 번째 보고를 들었을 때에 욥의 마음이 어땠을까? 여러분, 우리는 상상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욥이 경험했을 그 좌절과 낙심, 그 공포와 두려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마 다리가 후들후들거리면서 머릿속은 하얘졌을 것입니다. 뜨거운 피가 거꾸로 솟구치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감당하기 힘든 고통과 상실감이 마치 쓰나미와 같이 그에게 몰려왔을 것입니다. 이렇게 욥은 그동안 받았던, 넘치도록 받았던 하나님의 축복, 재물의 축복과 자녀들의 축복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제기되는 문제가 있죠. 이런 최악의 상황 속에서 과연 욥은, 욥의 믿음은 어떻게 될까입니다. 과연 사탄이 주장한 대로 하나님을 향한 욥의 경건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 때문일까? 이제 그 축복이 다 사라져 버렸으니 이제는 욥이 하나님을 저주하며 떠나버릴 것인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욥의 믿음은 변함이 없게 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에 대한 답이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이십 절 말씀을 합독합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겉옷을 찢는 행위는 주체할 수 없는 슬픔을 표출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머리털을 밉니다. 이 고대 근동에서 머리털은 힘과 명예의 상징입니다. 그러므로 머리털을 밀었다는 것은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불명예스러운 인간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욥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 엎드려 예배했습니다. 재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배했습니다. 엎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복합니다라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주님 앞에 내가 엎드립니다. 내 뜻을 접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순복하겠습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엎드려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드렸던 그의 마지막 고백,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하고. 욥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이 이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라는 단어가 세 번이 나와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그는 극심한 고난 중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십일 절의 욥의 신앙 고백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여호와 하나님만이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있습니다. 저는 그 뜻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물론 이해할 수 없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 뜻에 따르겠습니다라고 하는 욥의 신앙 고백입니다.
사탄은 욥의 소유물을 치면 그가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틀렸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저주하기는커녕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했습니다. 그 극한의 상실감 속에서도 그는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 말씀을 합독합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욥은 이 모든 일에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자신에게 일어난 이 재난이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을 받아들이고 겸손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러므로 욥의 경건은 진짜 경건이었고 욥의 신앙은 참 신앙이었습니다. 욥의 경건은 상황에 따라 이리 변하고 저리 변하는 카멜레온식의 경건이 아니었습니다. 욥의 신앙은 상황과 환경과 변함없이, 그것과는 상관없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는 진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이런 재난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물론 욥만큼은 아닐지라도 말이죠. 여러분 중에도 이미 지나온 세월 속에서 욥과 같은 큰 아픔을 경험한 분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그 욥이 당한 이 고난을 현재의 진행형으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평탄하게 살아왔다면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언젠가는 이런 고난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가 여러분의 신앙의 순수함, 진정성을 하나님께 증명해 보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시고 오늘 본문의 욥의 고백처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진실한 신앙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